낮아질래? 어?
아이고, 미안해라.
와, 개씨뽀로.
개씨뽀로?
어?
개씨뽀로?
아니야, 아니야.
정면들. 폭, 폭, 폭.
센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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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 살려줘, 살려줘! 정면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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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세.
못 살린데?
센터 앞에 필 있거든?
안 돼! 안 돼!
지- 지금 와, 왔어, 마차. 살한다, 살한다.
<laughs> 너무 늦게 왔어.
개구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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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개고 있어.
나이스. 얘 피 사십 아래, 피 사십 아래. 나왔겠다, 정면.
이게 상관 있지 않아?
얘 두 대 박아서. 나이스.
와, 나이스.
피알, 필이었네. 어?
나이스.
지호 형. 지호 형 왜 털음에 이미 텄으면서.
방 왼쪽. 방 왼쪽. 나이스.
아, 내가 라플 드니까 숨을 못 쉬어, 애들이.
숨 쉬는데? 올순한데? <laughs> 진짜네. 아, 반샷, 씨. <laughs> 일 등, 일 등 필. 싹 다 필.
와.
응. 싹 다 필.
형, 정말 완전 딱 필, 진짜.
개곤다, 개곤다.
나이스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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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, 딱 필.
개도 필.
아, 개꽁 권총으로?
<laughs>
어, <laughs> 얘, 예전 아니야?
그니까, 예샷인데, 저 정도면? <laughs>
아, 트라플이야, 또.
도와줄게.
부팅스너.
부팅 라플인데?
실각폭. 하나 더. 하나 다운. 필. 와, 이걸 쨘다고? 피따길. 얘 개거리 스나 있거든, 스나.
필이라고? 그래? 아, 필. 진짜 필, 이제.
피에다가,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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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
필 다운? <laughs> 여유롭게 가는데?
너무 안 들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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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<laughs> 너무 소리 안 들리나?
아니, 목소리. <laughs> 와.
아, 아. 아, 지오씨? 아. <laughs> 근데 왜, 쏠, 쏠 되는데, 똥, 똥돼지야. 어, 원점프, 개구하래. 뚜껑 과학.
개말해. 정면 둘.
백샷 해볼까?
아니? 아, 아, 뭔 하다, 이제.
<laughs> 정면 둘이거든, 아직 올박.
아. 하지 말라. 이제. 응?
어, 추워. 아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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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써, 둘, 설트, 설트, 설트.
저거 뭔 총이냐고. <laughs>
오, 영, 영어도 할 줄 아네. 아, 내가 작년에 헤드쇼트 또 보여줘야 되겠다. 아, 애들이 또 부들부들 떨겠다. 부팅 라플. 라플 어디 있어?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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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나? 얘네? 병신 새끼. 네?
아.
원베라풀.
이거 사이코인데, 진짜?
아.
와.
아, 내 에임만 방금 똑바로 했으면 완배 졌는데.
흠.
에휴, 이 킬로 됐어.
흠.
제가,
센 다운?
포고. 아, 나 필인데?
<laughs> 이거 개 좋은데?
분무기가 더 좋아.
아닌데.
중길라풀인가? 상거린. 아, 큰 문 뒤쪽. 뒤쪽, 뒤쪽, 뒤쪽. 돼 있다. <laughs> 오, 핵이야? 헤드 깎이면 바로.
팽.
아, 손차가. 투깡.
아, 씨.
라플 방앞에서 중계 클리어 나온다. 클리어, 클리어, 클리어. 뒤치 왔다. 뒤치, 뒤치, 뒤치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형, 뒤로 또 방아쇠 또 살아있어?
활발하던데?
그래?
어디, 저, 저게 올라온 거 못 봤어?
아.
엥? 올라가세요.
두깡.
베이스 나온 거 같은데?
뚜껑이 했다가 없어졌어. 되겠죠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!